부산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지하철역 서면 여기 귀에 보청기를 끼고 있는 한 외국인 여성이 매우 들뜬 표정으로 지하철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으로 여행을 온 것이 처음인 듯 지하철 내부에서 사진까지 찍고 친구들에게 한국에 왔다며 전화까지 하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지하철의 모든 불이 꺼지게 되고 폐소 공포증을 겪고 있던 외국인 여성은 너무 놀라 순간 기절해버리고 맙니다. 약 오 분 뒤 한국인 남성이 뺨을 때리는 통증에 깨어나게 된 그녀는 남성이 하는 말을 듣더니 귀에 있던 보청기를 집어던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데요. 과연 외국인 여성은 한국의 지하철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일랜드에서 신경외과 의사로 일을 하는 에이미 린치라고 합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아일랜드의 도시 더블린은 신경외과 의사 자체가 너무나 적어서 저희 신경외과 동기들끼리는 꽤 친한 사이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저희 동기들 사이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아일랜드에서 평범한 의사 생활을 유지하던 친구들이 하나둘씩 한국으로 떠났기 때문인데요. 한국으로 떠난 친구들은 정확한 이유는 말하지 않은 채 한국의 대학병원에서 스카웃을 받았다거나 가족 때문에 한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이해할 수 없는 핑계를 대고는 무려 서른 명 중 열두 명이 한국으로 떠났는데요. 하지만 처음 한국으로 떠나는 의사 친구들을 보며 저와 몇몇 친구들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대학병원으로 스카웃 제안을 받고 떠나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나 자신의 가족들 때문에 한국으로 이민을 간다는 친구들도 꽤나 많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어느 날 가족들과 함께 한국으로 이민을 떠난 친구들 중 하나였던 케일리는 이제서야 말하는 거지만 아일랜드보다 한국이 훨씬 살기 좋고 쾌적한 나라라며 자신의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저와 몇몇 친구들은 한국으로 떠난 친구들을 보며 의사 실력이 부족해서 후진국 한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냐며 은근히 비웃어 왔었기에 케일리의 한국이 살기 좋다는 말은 믿을 수가 없었는데요. 하지만 케일리는 믿는 건 자유지만 한국을 한 번만 경험하더라도 그러한 부정적인 생각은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며 저희와의 대화방을 나가버렸고 저는 그날 이후부터 큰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일랜드에서 의사로 일을 해봐야 수입이 그렇게 많지도 않을 뿐더러 국가주도 의료기술도 전혀 발전하지 않고 있던 허무한 상태였는데요. 그렇게 약 일 개월을 고민하던 저는 다른 친구들에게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채 혼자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일랜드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던 저는 해외 이민이 아니라면 퇴사 처리는 해주지 않는다는 병원 측의 요청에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의 비자 이민을 신청하게 되었고 그렇게 저는 별다른 준비 없이 약 이 년 동안의 한국 생활을 결정하고 말았습니다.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약 삼 년 전 한국으로 이민을 떠났었던 케일리에게 연락을 했지만 전혀 연락이 닿지 않았고 저는 혹시나 한국이 아일랜드보다 더욱 살기 어려운 후진국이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에 빠지게 되었죠. 아일랜드의 바다마을에서 태어났던 저는 조금 정보를 찾아보니 한국의 부산이라는 도시가 저와 잘 맞겠다는 생각을 했고 부산의 대학병원도 꽤나 많아서 취직은 되겠다는 생각에 공항에 내리자마자 부산행 비행기로 갈아탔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처음 도착한 한국의 부산이라는 도시는 저를 흥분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일랜드의 공항과 다르게 부산의 공항은 바닥이 전혀 끈적이지 않고 쾌적한 것은 물론 공항 내부 곳곳에서 계속해서 청소하고 계시는 공항 직원분을 마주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사실 아일랜드에서 의사로 근무를 하는 저는 학회 참석 때문에 아일랜드는 물론 다른 유럽의 공항들을 이용할 경우가 많았는데 난생 처음 겪은 한국의 공항은 다른 나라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깨끗했습니다. 특히나 더욱 이해하기 힘들었던 것은 공항 내부에 음식점이 있다는 사실이었는데요. 사실 공항에서 음식을 판매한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의 청결도가 유지되어야 가능한 것이기에 아일랜드의 공항에서는 일주일에 딱 하루만 공항의 음식점들이 문을 여는데 한국은 이러한 깨끗한 상황이 그저 평범한 것인지 너무나 다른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 통로를 걸어가다 보니 수십 명의 한국인들이 조용히 의자에 앉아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 장면까지 보게 된 순간 저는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확실히 인지하게 되었죠. 아일랜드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유럽권 나라들은 서로가 공항 의자에 앉기 위해 각자의 짐을 몰래 훔쳐가서 화장실에 숨기거나 아이를 이용해서 일부러 자리를 뺏는 싸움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 한국인들은 그저 조용히 의자에 앉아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고 심지어 엄청난 공항의 규모 덕분인지 의자까지 넉넉해서 쾌적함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볼수록 한국으로 이민을 온 의사 친구들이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했고 마지막으로 공항에 있던 깨끗한 약국의 모습을 확인한 순간 저는 결정타를 맞고 말았습니다. 쾌적한 환경이 필수적인 약국이 공항에 설치되어 있는 것은 저의 인생 처음으로 본 것이었고 미국을 제외한 그 어떤 나라에서도 공항의 약국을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심지어 미국에서는 외부에 꺼내놓은 상비약들을 훔쳐가는 경우가 많아 약국 옆에 경찰들이 경호를 하고 있는데 한국은 이러한 불편한 상황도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시민의식의 끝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인들은 서로가 선을 지키며 안전한 생활을 하고 있었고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한국의 공공 인프라 시설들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발전해 있었죠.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았던 저는 곧바로 한국으로 가족 이민을 왔었던 케일리에게 계속 전화를 걸어 결국 전화 통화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케일리에게 저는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지금 한국의 공항을 처음 겪었는데 내가 완전한 오해를 하고 있었다며 미안함의 마음을 드러냈고 케일리 또한 저희 진심을 받아주더니 마침 의학기술 참석회 때문에 부산의 벡스코에 있다며 약 한 시간 뒤 저를 데리러 오겠다더군요. 저의 사과를 받아준 케일리의 마음에 감사함을 느낄 새도 없이 저는 공항 밖으로 나와 부산의 이곳저곳을 구경했습니다. 신기하게도 한국의 공항 주차장에는 오랜 시간 차를 주차하는 공항의 특성상 차를 노리는 도둑들이 있을 법도 한데 이러한 사람은 전혀 볼 수 없었고 심지어 차량 주차에 관한 시스템도 전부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제가 좁은 나라인 아일랜드에서만 거주하던 사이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들을 공공시설에 접목시켜 놓은 상태였고 살면서 무인으로 주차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은 마치 영화 속의 신세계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약 한 시간 뒤 저는 공항으로 저를 데리러 온 의사 친구 케일리를 약 삼 년 만에 처음으로 만날 수 있었는데요. 케일리는 저를 보더니 뜬금없이 자신이 근무하고 있는 대학병원을 구경시켜주겠다며 저보고 지하철을 타자고 했고 그렇게 저와 케일리는 곧바로 공항의 지하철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신기하게도 한국은 공항과 지하철이 연결되어 있어서 중심 도시로 가는 것이 너무나 편했고 심지어 기차의 창문 밖으로는 아름다운 한국의 녹지 풍경이 펼쳐져서 마음마저 안정되더군요. 케일리는 신기한 듯 주위를 이리저리 둘러보는 저를 보고는 아직 진짜 지하철은 타지도 않았다며 지금 타고 있는 건 단순한 공항 지하철이라는 말과 함께 놀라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공항 지하철에서 내려 케일리의 뒤를 따라 정말 지하에서 탑승할 수 있었던 한국의 지하철은 저의 상상을 초월하고 말았는데요. 저는 살면서 지하철로 향하는 지하도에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은 처음 보았고 심지어 한국의 지하철은 기다리는 플랫폼 근처 곳곳에 휴지통과 음료수 자판기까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아일랜드에서도 지하철 플랫폼에 쓰레기통이 있었던 적은 있으나 이것마저도 훔쳐가는 도둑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법적으로 지하철 공간 내부에 그 어떠한 상업시설도 설치를 할 수가 없는데 신기하게도 한국은 목마름을 달랠 수 있는 자판기까지 설치되어 있더군요. 카드를 자판기에 대고 음료수를 뽑아먹는 케일리의 행동에 저는 큰 충격을 받았고 한국은 카드로 자판기까지 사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발전했다는 사실에 저의 살아온 인생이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케일리는 한국에서의 삶과 아일랜드에서의 삶은 전혀 다르다며 마치 한국이 약 십 년 정도 더 앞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준다고 했는데요. 그 뒤 케일리를 따라 지하철에 올라탄 저는 너무나 깨끗하고 조용한 지하철의 모습에 사진을 찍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한국의 지하철은 굳이 지하철 손잡이를 잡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너무나 안정적인 운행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아일랜드에서는 지하철 선로를 관리할 돈이 없어서 선로에 고르지 못한 요철 진동이 너무나 많이 느껴지는데 한국의 지하철은 이러한 느낌 자체가 없었고 오히려 너무 편안해서 잠이 쏟아질 지경이었습니다. 그렇게 약 이십 분 정도 지하철을 타고 가던 저는 비행기에서의 피로감에 그만 케일리의 어깨에 기대 잠이 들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다시 눈을 떴을 때 저는 눈앞에 펼쳐진 충격적인 상황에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 지하철 내부 전체에 정전이 발생해 있었고 폐소 공포증을 가지고 있었던 저는 너무나 당황하고 말았는데요. 심지어 귀가 좋지 않아서 보청기를 끼고 있었던 저는 너무 어두운 상황에 그만 끼고 있던 보청기까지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고 주위의 말들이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제 친구 케일리가 저의 손을 잡더니 진정하라는 말과 함께 주위를 둘러보라고 했고 저는 천천히 호흡하며 어두운 지하철 주위를 둘러보게 되었는데요. 사실 지하철이 정전되었을 때에는 역시나 한국이 후진국이어서 아일랜드와 마찬가지로 지하철의 전기가 끊겼구나라는 생각에 순간적인 후회를 했었던 저는 그 뒤부터는 케일리의 말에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천천히 주위를 둘러본 저는 그저 조용히 휴대폰을 보고 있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더 화가 나게 되었는데요. 한국인들은 지하철의 정전이 얼마나 익숙한지 그저 조용히 휴대폰만 보고 있었고 그 누구 하나 나서서 정전에 대해 화를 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잃어버린 보청기 때문에 귀도 잘 들리지 않았던 저는 화를 참지 못해 케일리의 손을 뿌리치고 지하철 밖으로 뛰쳐나가려고 했는데 그 순간 누군가 저를 뒤에서 붙잡더군요. 그런데 패닉 상태에 빠진 상태로 뒤를 돌아보았을 때에는 군복을 입은 한 한국인 남성이 온화한 표정을 지으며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국말에 익숙하지 않았던 저는 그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그 순간 친구 케일리가 다가오더니 저에게 대체 왜 그러냐며 저를 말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케일리에게 한국이 지하철의 전기가 끊길 정도로 가난한 나라라는 사실을 왜 숨겼냐며 결국 참아왔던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순간 케일리는 저의 말을 듣더니 갑자기 박장대소를 터뜨리며 저희 어깨를 붙잡고 눈물까지 흘릴 정도로 웃기 시작했는데요. 케일리의 웃음이 한국이 살기 좋다는 말로 저를 속인 통쾌한 복수라고 생각했던 저는 다시 한번 케일리의 손을 뿌리치고 뒤돌아섰는데 그 순간 지하철의 모든 불이 켜지며 지하철이 정상적으로 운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식은땀이 흐를 정도였고 주위 한국인들은 역시나 똑같이 태연한 표정으로 저를 한번 바라볼 뿐 한 한국인은 저희 보청기를 어디서 주웠는지 조용히 보청기를 건네주고는 다시 자기의 자리로 돌아가기까지 했는데요. 그런데 케일리는 저에게 한국의 지하철 정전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있는 공식적인 훈련 상황이라는 황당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케일리의 말을 저는 믿기 힘들었는데요. 실제로 아일랜드에서는 종종 지하철이나 기차의 전기가 끊겨 몇 시간 동안 기다린 적이 많았고 저는 아일랜드와 한국이 똑같은 수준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케일리는 한국에서는 종종 약 이 분 정도 군인들과 함께 지하철 정전 대피 훈련을 한다며 저에게 차분한 설명을 해주었고 만약 이게 실제 정전 상황이라면 지하철 내부 한국인들이 도망을 가지 않았겠냐면서 이유 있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정전이 되기 직전 지하철 내부 한국어 방송으로 한국말이 나왔던 것을 떠올린 저는 설마 이게 진짜 훈련이었다니라는 생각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얼마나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아일랜드와는 다르게 일부러 정전사태를 제어해서 혹시 모를 대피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훈련을 했었던 것이었고 한국인들도 너무나 익숙하게 지금의 상황을 차분히 기다렸던 것이었죠. 실제로 지하철이 멈춰선 다음 정거장에서도 다시 전체 정전이 발생했고 이번에는 한국인 군인분들이 지하철 내부로 들어와 간단한 훈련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제서야 이 모든 것이 한국의 공식적인 지하철 정전 대피 훈련이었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죠. 케일리는 그런 저를 보더니 한국에 대해 더는 의심하지 말라며 뿌듯한 미소를 보였고 저는 그동안 아일랜드라는 좁은 나라에서만 살아온 탓에 선입견마저 생긴 저희 모습에 좌절감마저 들더군요. 다른 나라에서는 전기가 없거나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지하철이 멈추는 것이 다반사인데 한국은 정반대의 상황이었고 심지어 비상 상황에 대비한 훈련까지 하고 있었다니 저로서는 믿기 어려운 선진국 시스템이었습니다. 그 뒤 케일리와 함께 지하철을 나와 대학병원으로 들어가게 된 저는 아일랜드에서는 전혀 보지 못한 엄청난 규모의 대학병원 크기에 왜 케일리가 한국으로 가족 이민을 오려고 했는지 완전히 이해하게 되었죠. 특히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한국이 이러한 공공시설 기술력에서 뿐만 아니라 의학 수술과 관련된 기술에서도 아일랜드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성장을 이루어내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실제 신경외과 의사로 근무를 하던 저에게 케일리는 몇 가지 공식적인 수술 자료들을 보여주었고 저는 꽤 섬세하고 독특한 한국인들의 수술 방식에서 많은 영감을 얻게 되었는데요. 한국의 지하철과 대학병원에서의 경험으로 저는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한국으로의 공식적인 이민 선택이 옳았다는 것에 행복한 생각까지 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안전하고 살기 좋은 것은 물론 의학 관련 기술에서도 발전을 이루어낸 나라였다는 사실에 저는 뒤늦은 후회를 했고 다행스럽게도 케일리의 도움으로 케일리의 대학병원으로 단기 취업에도 성공할 수 있었죠. 마침 신경외과 의사가 부족한 상황이었고 특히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관광지인 부산이라는 이유 때문인지 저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신경외과 검진의사로 자리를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지금 한국에서 약 일 년 정도 의사로 근무를 하는 저는 요즘도 가끔 일부러 지하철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거주지와 근무지인 대학병원이 가깝기는 하지만 한국의 지하철은 탈 때마다 새롭고 또 많은 영감을 떠올리게 하는 쾌적한 장소이기에 저에게는 꽤 소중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종종 케일리와 함께 한국의 바다를 경험할 때면 자연과 도시가 적절히 이루어진 한국에서 살고 있는 저 스스로의 모습에 대견한 마음마저 느껴지고 있기에 저는 오늘도 모든 한국인들에게 그저 감사한 마음뿐이네요.